오로라는 로마 신화에서 새벽의 여신입니다. 그리스 신화에서는 에오스라고 불립니다. 매일 아침 밤을 걷어내고 태양의 길을 여는 여신입니다. 그녀의 손끝에서 하늘이 붉게 물들며 우리가 보는 오로라가 펼쳐집니다. 어느 날 그녀는 인간 청년 티토노스를 사랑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었지만 영원한 젊음을 주지 않아 그가 늙어도 죽지 못하는 슬픔을 겪게 되었습니다. 결국 오로라는 그를 귀뚜라미로 변하게 하여 고통을 끝내주었다고 합니다. 그 이후 오로라는 새로운 시작과 사랑의 순수함과 시간의 덧없음을 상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 실제로 오로라 현상도 그녀의 이름에서 따온 말입니다. 오로라는 북쪽 하늘의 새벽빛을 말합니다. 사랑을 위해 영혼을 선택했지만 그 영혼 속에 시간의 슬픔을 배운 여신입니다. 깊어지는 가을밤 귀뚜라미 소리가 왠지 슬프게 느껴지는 하루입니다.